예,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냈습니까? 음, 우리 다들 너무 굳어 있는 것 같으니까 우리 옆 사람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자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어, 자, 오늘은 부르심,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여러분들 시험 기간에는 어때요? 이번 시험에는 꼭 등급을 올리리라 생각하지만 열심히 또 준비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죠. 또 여러분들 썸을 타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확신하고 고백했는데 안타깝게도 결말을 <laughs> 맞이하는 경우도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원하는 콘서트나 운동 경기에 표를 사려고 했으나 계획대로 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알 수 없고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일어나는 일과 그 일의 의미도 완벽하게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연약한 우리에게는 완벽한 계획보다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계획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완벽하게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은 구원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 구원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교회에 나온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아마 각자마다 생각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이들은 부모님을 따라서 교회에 나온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저 친구의 전도를 통해서 교회에 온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예수님을 알고 싶어서, 정말로 알고 싶어서 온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는 또 교회가 너무 재미있어서 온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이유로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나오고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도 전에 하나님 먼저 우리를, 나를 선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를 선택하셨다면 언제부터 나를 선택하셨을까요?
내가 아장아장 어, 걸음마 할 때부터 나를 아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보다도 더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 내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나를 아셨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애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우리를, 나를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외모를 보시거나 혹은 내가 착한 행동을 하거나 내가 무언가 특출나게 잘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어떤 것도 보지 아니하시고 그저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사랑하셔서 세상을 만들기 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여러분도 어때요? 잘생기고 예쁘고 능력이 많은 사람들을 캐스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차별 없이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었다면 만약 어떻게 되었을까요? 내가 하나님께 선택을 받기 위해서 해야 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많은 노력을 해야 했을 것입니다. 또 우리가 조금이라도 실수하거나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셔서 내가 선택을 받지 못하면 어쩌지라며 늘 걱정과 불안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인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에서도 다시 좀 더 덧붙인다면 우리가 세상에 어때요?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을 구하려면은 어때요? 내가 가진 노력을 다해서 그 면접자와 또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애를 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되지 않아 낙심할 때도 있고 좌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자질이나 우리의 외모나 그런 것들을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렇게 아무 조건도 보지 아니하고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 복음이란 복되고 기쁜 소식을 말합니다. 우리 조상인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는 우리 모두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 죄에 대한, 죄에 대해서 우리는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이미 선택하셨고 나를 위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의 구원을, 구원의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들 티비나 영화에서 사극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극을 본 적이 있죠. 보면은 사극에서 왕이 부르면 백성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왕이 부르면 반드시 가야 합니다. 가기 싫습니다라고 거절하면 어떻게 되죠? 아마 안 가게 되면 왕이 그 왕이 나를 배신했다고 생각하고 반역을 저지르는 것과도 같은 죄를 그에게 물어서 사형에, 심하면 사형에 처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물론 나쁜 왕이 부르면 도망가거나 숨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를 부르시는 왕은 어떤 분이십니까? 거룩하고 사랑이 많으시고 또 전지전능하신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laughs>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선하시고 또 우리가 전지전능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부르시면 우리는 반드시 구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뭐라고요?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 부르심에 효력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삼십일 문답은 효력 있는 부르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제가 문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삼십일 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또 우리의 마음을 밝혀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권하사 능히 복음 중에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효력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실수와 실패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시는 데는 실수하시도 실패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른 거는 어, 실패가 아니고 실수가 아닙니다. 나처럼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을 부르신 데에는 실수도 아니고 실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능력 없으면은 아, 이 사람 잘못 뽑았네, 이 사람 아, 괜히 뽑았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께 택하셨으면은 그곳에는 실패와 실수가 없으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처음부터 선택해, 선택해 주시고 실패하는 일 없이 효력 있게 불러주신다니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어떤 좋은 점, 어떤 유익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이것을 중생이라고 합니다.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이것을 또 한편 칭의라고, 이게 좀 신학적 용어인데 좀 말이 어렵죠. 칭, 구원을 받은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어, 좋은 점, 유익한 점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하나님을 믿으면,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내가 뭔가 더 지혜로워지고 또 믿음도 더 커지고 또 근심과 걱정이 다 없어지고 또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해서 막 우리의 어, 우리의 지식이나 혹은 우리가 하는 일이 막 잘하는 그런 능력들이 생기는 그런 것을 기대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성령님으로 거룩해지고 구원을 받고 의롭게 여겨주신다라는 말이 조금 어떻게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는 실망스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거룩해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어느 누구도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택하시고 부르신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바로 큰 은혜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줄 수도 없고 사람들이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이기에 가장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은 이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고 부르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나를 선택하고 부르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으로 우리 한번 고백해 봅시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의 어떠함과 나의 상관없이 처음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나와 다른 친구를 비교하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으신가요? 아, 나는 저 친구보다 공부도 못하고 또 우리 집은 다른 집보다 너무 가난해. 또 나는 결국 이래서 실패하고 말 거야 라는 이렇게 패배주의에 사로잡히면 내게 부족한 것만 계속 생각하고 위축되고 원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나는 못하는 것이 있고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실수나 실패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실패함 없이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처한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주저앉지 말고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구원받음에 우리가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가족이 화목하게 잘 살고 또 내가 공부를 잘하고 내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복이고 은혜입니다. 하지만 내가 받은 가장 큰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감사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입니다. 삶이 힘들어서 감사할 것이 없어 보여도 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부르심, 이 부르심에는 결코 실패와 실수가 없으시고 창세 전부터, 이 세상에 창조하기 전부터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시고 이곳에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만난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스펙과 우리의 능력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나 자신, 나의 있는 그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늘 기억할 때, 또 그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늘 강한 오른손으로 붙드시며 우리의 가야 하는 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아갈 때 너무 힘들고 지칠 때, 괴롭고 힘들 때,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셔서 또 용기를 주셔서 이 세상을 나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로 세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패와 실수가 없다는 것 꼭 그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기, 기억하시면서, 자, 첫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와 실패가 없으시다는 것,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의 아무것도 보여드릴 거 자랑할 거 없는 우리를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부르셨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면서, 주님, 저에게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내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와 실패가 없으셨다 하시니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믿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에는 우리의 스펙과 우리의 능력을 바라보며 우리를 판단하고 우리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오히려 있는 그대로의 우리의 모습을 사랑으로 바라봐 주시며 우리를 주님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품으시는 그 은혜 늘 감사하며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더욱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아픔이 있습니까? 혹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더욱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그 아무것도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늘 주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부으시고 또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갈 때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늘 행복하고 늘 기쁨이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에 낙심하지 않도록 늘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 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늘 붙들으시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